민주주의의 적들로부터 민주주의를 지키는 방법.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의 후속작. 어떻게 극단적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가는 정치학자 후안 린치가 정립한 충직한 민주주의자와 표면적으로 충직한 민주주의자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먼저 충직한 민주주의자에 해당하는 정치인들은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의 결과를 존중하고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폭력 사용 혹은 위협 전략을 분명히 거부하며 반민주주의 세력과의 관계를 확실히 끊는다는 세 가지 기본적인 행동을 항상 실행해야 합니다. 선거 결과에 대한 불복은 물론 군사 쿠데타를 지지하고 폭동을 조직하고 반란을 조장하고 폭탄 투척 및 암살 등 다양한 테러 행위를 계획하고 정적을 물리치거나 유권자를 위협하기 위해 군대나 폭력배를 동원하는 윤석열과 그 일당들은 당연히 민주주의자가 아닐 뿐더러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파괴하는 민주주의 암살자입니다. 반면 표면적으로 충직한 민주주의자는 민주주의 규칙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는 그 규칙을 공격하며 민주주의 암살자들에게 협조하는 공범이자 한때 사쿠라라 불리던 사이비 민주주의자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요구되는 시대적 과제 중 하나는 민주주의 암살자와 공범들의 처벌입니다. 그런데 쿠데타 음모자나 무장한 폭도처럼 분명하게 드러나는 암살자와 달리 공범들은 쉽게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찾아내어 처벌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런 점에서 반민주주의 세력과의 확실한 단절을 위해서는 식별이 용이한 암살자보다 곳곳에 암약해 있는 공범들의 처벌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며 책의 내용 일부를 소개합니다. 표면적으로 충직한 민주주의자는 얼핏 충직한 민주주의자와 다르게 보이지 않는다. 그들은 대부분 정장과 넥타이 차림의 주류 정치인이며 허투루 규칙을 준수하고 심지어 그 규칙을 기반으로 성장한다. 그리고 민주주의에 노골적으로 반대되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민주주의가 살해당했을 때에도 살해 도구에서 그들의 지문이 발견되는 일은 거의 없다. 하지만 착각해서는 안 된다. 표면적으로 충직한 정치인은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과정에서 존재를 드러내지 않지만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한다. 충직한 민주주의자가 민주주의에 반하는 행동을 일관적이고 확고하게 거부하는 데 반해 표면적으로 충직한 민주주의자는 다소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한다. 그들은 두 가지 방식으로 움직인다. 즉 민주주의를 지지한다고 주장하면서 동시에 폭력이나 반민주적 극단주의에 눈을 감는다. 이렇게 애매모호한 태도야말로 그들이 그토록 위험한 이유다. 뚜렷하게 독재적인 인물, 즉 쿠데타 음모자나 무장한 폭도는 쉽게 확인할 수 있다. 그들은 자신의 힘만으로 민주주의 붕괴에 필요한 여론의 지지나 정당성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한다. 그러나 표면적으로 충직한 민주주의자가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에서 그들과 협력할 때 노골적인 독재 세력은 훨씬 더 위험해진다. 주류 정당이 전제적인 극단주의자를 용인하거나 묵인하고 이들에 대해 애매모호한 입장을 취할 때 민주주의는 곤경에 빠진다. 그들은 독재를 현실적으로 구현하는 조력자가 된다.